이천이십오 년 기초생활수급자 혜택 총정리. 혹시 기초생활수급자 혜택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생각보다 받는 범위가 넓고 혜택도 꽤 큽니다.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에게 주어지는 주요 지원 일곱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생계급여 지원. 소득이 기준 이하라면 매달 현금으로 생활비를 지원받습니다. 가구원 수에 따라 금액이 달라집니다. 둘째, 의료급여. 진료비와 약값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일부 진료는 전액 지원되죠. 셋째, 주거급여. 월세를 내거나 집을 소유했더라도 주거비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교육급여. 손자, 손녀를 키우고 계신다면 학용품비와 수업료까지 지원됩니다. 다섯째, 치과 안경 지원, 틀니, 임플란트 일부, 시력 보조기기까지 혜택이 확대됩니다. 여섯째, 교통비 문화비 할인, 버스, 지하철뿐 아니라 영화관, 전시회까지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일곱째, 냉난방비 지원, 겨울엔 난방, 여름엔 냉방비까지 계절별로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이 모든 혜택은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